10위 속초의 닭강정. 속초가 10위예요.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뒤야? 그럼 이 앞에는 도대체 어디가 있는 거예요? 다 서울 아니야?
왜 그러지? 남대문에 그렇게 맛있다는 칼국수가 있습니다.
<laughs>
종로에 마약김밥이 있죠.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설마?
가마솥을 이용해 만든 속초의 닭강정은 뼈채 튀겨내어 일반 닭강정에 비해 유난히 바삭거리고 그 안에 부드러운 닭고기의 육질도 고스란히 느껴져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는데요. 속초 닭강정의 진가는 뜨거울 때보다 식었을 때 더 잘 드러난다고 합니다. 눅눅해지는 다른 닭강정들과 달리 식어도 바삭바삭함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이죠.
이러한 점 때문에 닭강정은 SNS와 블로그를 통해 널리 알려지게 되었는데요. 특히 원조 가게에서 닭강정을 사 먹으려면 기본 40분은 줄 서서 기다려야 할 정도니 그 인기는 정말 대단하죠.
이렇게 온 국민이 닭강정에 푹 빠지다 보니 색다른 메뉴도 생겼는데요.
네.
바로 코다리 강정과 황태강정. 두 강정은 매콤하고 쫄깃한 식감으로 닭강정 못지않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라리라리라. 오,
우와.
대박이다 이거. 와, 이거 냄새.
와, 이 냄새가 너무 좋은데?
와, 냄새 죽음이야.